엄마, 엄마, 입학 편지가 날아왔어!
대체 이 학교가 얼마나 그렇게 대단하길래 그 호들갑이니?
동남보건대는 교육부 전문대학 혁신지원 이 차 산업과 고등직업교육 품질인증대학에 선정되었다고.
그게 다니?
그뿐만이 아니라 최근 전국 전문대학 평판 칠 위를 기록하면서 명문대학의 입지를 더더욱 강화시키고 있다고. 게다가 밤낮으로 동남보건대를 위해서 고민해주시고 위해주시는 우리 김종환 총장님이 계신데 뭐가 걱정이야. 지금 나한테는 동남보건대만큼 좋은 대학은 없다고.
그래서 너는 그렇게 잘난 학교에 어느 과로 갈 생각이니?
나는 멋진 임상병리과로 갈 거야.
Three weeks later.
야! 너 혼자 왔어? 어, 어, 어. 근데 오늘 거기 수업 아니야.
아, 여, 여기 맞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맞는데?
아니라니까. 야야야야. 너 쟤 알아?
아, 아니?
아니 왜 쟤 수석이라고 엄청 유명하잖아. 그 교수님도 쟤 닮는다고 그러던데? 음. 얘들 안녕.
안녕하세요.
일 학년 수업 맞지?
네.
어, 나는 임상병리과의 엄 교수고 너네가 삼 년 동안 임상병리과에서 배우면서 조금 알아놓으면 좋을 법한 내용들을 알려주려고 해. 그러니까 잘 들어. 그러면 임상병리과의 메이저 과목이 뭐가 있는지 아는 사람? 여기 최은비가 잡았다며?
네, 네.
최은비? 음, 뭔지 알아?
잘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과의 메이저 과목은 이렇게 다섯 개가 있어. 너네가 삼 년 동안 임상병리과에 다니면서 제일 중요하게 배울 카테고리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머릿속에 박아놓고 매일매일 생각을 하란 말이야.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얘들아, 사람의 혈액을 원심분리했어. 그럼 층이 몇 개로 나뉘어? 그럼 말해봐.
혈장, 버피코트층, 혈구층입니다.
그렇지.
임상병리사 하면 피 뽑는 사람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혈액을 채취하여 혈액질환과 관련된 검사를 바로 이 진단 혈액 파트에서 진행합니다. 혈액에서 혈구세포, 즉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수를 측정하거나 출혈 및 혈전에 관련된 검사 등 각종 혈액질환 진단에 필요한 검사를 수행하는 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과 수석 입학 최은비.
네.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야?
요소와 크레아틴입니다.
임상화학은 인체의 혈액, 혈장, 혈청, 요, 뇌척수액 및 기타 체액 중에 존재하는 대사물질을 화학적 또는 생화학적 방법으로 분석하여 인체의 상태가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평가하는 파트를 말합니다. 혈액학에서 혈구에 집중한다면 임상화학은 혈청에 집중하여 검사를 진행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직학이야. 얘들아, 사람의 몸에서 가장 큰 장기가 뭐야?
간입니다.
우리 과에 굉장히 수재가 들어왔어, 이번에. 천재야, 천재.
세포 조직병리 파트는 인체 조직과 세포 질환을 다루는 파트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조직검사가 바로 조직병리에 해당됩니다. 세포나 조직의 염증, 괴사, 암 등 조직이나 세포의 변화를 다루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생물 실험 검사실에 얘들아, 피가 오든 설사변이 오든 아무튼 뭐가 왔어. 검체가 왔어. 우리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아는 사람?
그람스테인입니다.
진단 미생물 파트는 인체에 병원성이 있는 균을 대상으로 쉽게 환자가 감염된 균을 찾아내는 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인균을 찾아내고 항생제 감수성 검사를 시행하는 등 미생물과 관련된 대부분을 이 파트에서 맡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혈액배양 역시 이 미생물 파트에서 진행한답니다.
자, 오늘 메이저 과목 다섯 개 배운 걸로 오늘 수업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 너네가 입학하기 전에 들었다시피 우리 과는 이 년 연속 국가고시 백 퍼센트 합격률을 내고 있어. 너네는 입학하고 나서 어떻게 공부해야겠어? 열심히 공부해야겠지. 선배들처럼 백 퍼센트 합격률 내기 위해서 여러분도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거고, 그쵸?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수업 끝! 야, 나 늦었냐? 교수님 어때?
음, 아니야.
이리 와봐. 근데 너 말하는 거 보니까 아닌 게 아닌데?
약간 좀 많이 사차원이죠?
그 정도야? 교수는 맞겠지?
근데 임상병리사는 저걸 다 하는 걸까?
깜짝이야. 언제 왔어?
야, 조용히 해. 다음 시간에 임상병리사가 뭘 하는지 알려줄게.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임상병리사는 질병의 진단과 치료를 돕기 위해 여러 검체를 사용해서 각종 의학적 분석을 수행하는 사람을 말해요.
저희는 주로 병원 내에서 여러 검사를 통해 질병의 원인을 찾는 역할을 맡고 있답니다.
영상에서 소개된 것처럼 정말 많고 다양한 영역이 있기 때문에 취업 요소도 굉장히 다양해요.
병원뿐만 아니라 연구소, 제약회사, 공무원 등 많은 분야로 취업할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학과랍니다.
오늘 저희의 이 짧은 영상이 임상병리과를 알리는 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